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이번 시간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먼저 실수란 멘트가 있습니다. <laughs> 자, 네, 실수란 멘트가 이렇게 좀 있는 상태에서 자, 보겠습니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52를 만족시킬 때 2x 플러스 3y의 최대값을 알파, 그때 xy 값을 베타와 감마라고 하자. 이때 다 더한 게 얼마인지 물어봤는데요. 자, 뭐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론하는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이제 등호는 성립 어떻게 되죠? 아, 물론 있는 게 ax 플러스 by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요. 등호는 이제 a분의 x와 b분의 y일 때고 기본 a, b, x, y는 실수일 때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실수니까 양수일 때도 포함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하나만 좀 더 해볼게요. 여기서 이거 하나만 더. 왜냐면 여기까지는 알려드리는 게 좋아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예, 왜냐면 학생들이 자꾸 이렇게 1차라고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그래. 예, 그럼 얘는 루트 a의 제곱, 루트 x 제곱이니까 루트 ax가 되는 거고요. 루트 b의 제곱, 루트 y 제곱이니까 루트 by의 제곱. 예, 이렇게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됐습니까? <laughs> 이런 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1차다라고만 이제 공부하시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쨌든 여기가 1차면 2차고 루트면 여기는 1차가 나오는 이런 일단 관계일 때 됩니다. 그 다음에 산술과 기하평균을 좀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 두 개랑 기본적으로 실수라고 해서 무조건 다 양수라 그래서 무조건 다 산술기하를 쓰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근데 얘는요, 기본적으로 일단 실수인데 무조건 양수만 되는 게 아니야 라는 멘트가 있으면 거의 얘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됐습니까? 예, 오케이? 자, 보겠습니다. 자, 얘는 XY가 무조건 양수라는 보장은 없죠. 음수여도 관계가 지금 없는 거죠. 아무 말이 없으니까. 그러면 코시 슈바르츠가 아닐까 일단 의심하는 거고, 여기 보면 기본적으로는 2차인데 여기는 차수가 1차로 바뀌었죠. 만약에 여기가 1차라면 루트가 있겠죠. 예, 맞습니까? 예, 이럴 때 우리가 뭔가가 코시 슈바르츠가 아닐까 이렇게 의심해놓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최소는 둘 다 구할 수 있으니까 산수는 뭐죠? 합과 곱의 관계다. 이렇게 구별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얘를 딱 보고, 오케이, 요거잖아. 그죠? 얘가 지금 2x 플러스 3y예요. 그죠? 여기 분명히 실수라고 돼 있고 양수야 된다는 걸 파악하셔야 돼요. 길이면 양수만 되잖아. 아, 그러니까 얘는 산수기하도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음수도 관계없잖아. 그러니까 코시 슈바르츠가 아닐까? 이렇게 의심을 한번 해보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따라갑니다. 요거에, 아이고, 제곱을 안 썼죠. 설명하다 보니까. 따라갑니다. 여기 2의 제곱, 예, 여기 3의 제곱 여기 있고요. 아이고, 뭐 하는 거야? 3의 제곱, 큰일 날 뻔했어. 여기 있고요. 여기 x제곱, 그 다음에 얼마? y제곱. 요렇게만 시험 문제 나오면 다 풀죠, 학생들이. 그 요놈은 2x 플러스 3y의 제곱인데, 요놈이 지금 현재 얼마? 52고요. 얘는 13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곱할 필요가 없어요. 힘들게 하지 마세요. 요놈은 13 곱하기 4기 때문에 결국 얘는 2의 제곱이잖아. 13의 제곱이니까 얼마? 26의 제곱이다. 됐습니까? 따라서 요놈의 답은 뭐다? 그쵸? 마이너스 26부터 시작을 해서 플러스 26까지 다 된다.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때 최대값을 알파다라고 그랬으니까 알파는 26이고요. 자, 그때의 x, y 값을 물어봤습니다. 등호 성립을 물어봤네요. 등호는요, 2분의 x, 요거 다 쓸게요. 좀 산만하게 쓰나? 3분의 y가 같을 때죠. 이렇게 같을 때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다 됐지 뭐. 그러면 y는 얼마? 2분의 3x. 뭐 그놈을 여기다 넣어주시면 game over. 됐나요? 네, 넣어주시면 되죠. 그러면 x제곱 4분의 9x제곱은 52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놈은 4분의 13x제곱은 이제 52가 돼서 약분 약분 되면 얼마? 4. 그 x제곱은 얼마? 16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x는 얼마? 4 또는 마이너스 4가 되는데 일단 4라면 y는 얼마가 되는 거죠? 예, 6이 되는 거고요. 자, 또는 x가 마이너스 4라면 y는 얼마? 마이너스 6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분명히 최대값이다 라고 그랬으니까 기본적으로 얘는 아니죠. 당연히 요거일 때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죠. 그래서 베타가 이렇게 돼서 얼마? 4겠죠. 왜냐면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10이고 얘는 딱 봐도 뭐야? 10이잖아. 그지? 어쨌든 양수일 때가 최대겠지 뭐. 혹시 몰라서. 그래서 이걸 다 더하니까 얼마다? 예, 36이다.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실수 xy가 요것을 만족시킬 때 요놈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을 물어봤습니다. 자, 당연히 이제 지금은 이 실수가 음수여도 관계없죠. 그러니까 코시 슈바르츠가 아닐까를 거의 의심해 보시면 되고요. 참고로 산수기하는 안 돼요. 합과 곱의 관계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당연히 합일 때는 최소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최대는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겁니다. 예. 됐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 실수가 음수여도 관계가 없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코시 슈바르츠를 써주시면 되겠지. 됐습니까? 간단하죠? 가볼게요, 그러면. 예. 별거 아니야, 여러분들. 예, 할만합니다. 예. 자, 그럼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되겠죠? 예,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면 여러분 x 플러스 2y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 x의 계수가 1, 그 다음에 y의 계수가 2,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x제곱, 그 다음 y제곱. 그러니까 1 곱하기 x, 2 곱하기 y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놈은 x 플러스 2y의 제곱이 거꾸로 쓰면 되고요. 요건 5, 9, 5니까 얼마? 네, 그렇죠. 25가 되겠죠. 당연히 25니까 자, 마이너스 5부터 시작을 해서 그쵸? 예, 플러스 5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이 얼마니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얼마? 그쵸? 마이너스 25다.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두 실수 요놈에 대해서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요놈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실수죠? 그러니까 의심을 하는 거예요, 일단. 일단 실수죠. 근데 음수여도 돼요? 돼요. 관계없잖아. 아무 말도 없잖아. 코시 슈바르츠겠구나. 또 하나 확인사살. 지금 여기에서 지금 보면 자, 요놈 한번 써볼게. 여기까지는 좀 써드리고 문제 그대로 베끼는 거예요. 자, 또 하나 뭐냐면 요놈은 이제 그대로 두시고 요놈은 4x 플러스 3y는 그대로 두시고요. x제곱 플러스 y가 얼마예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얼마예요? 3. 그러니까 보세요. 합이죠. 합 입장에서는 무슨가? 산수 기할 땐 최소값이야. 근데 최대로 물어봤어. 아, 100%죠, 이제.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음수여도 관계가 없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코시 슈바르츠를 쓰는 거에 맞고 확인사살 합일 때는 최소인데 산수 기할 때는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는 100% 코시 슈바르츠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조를 맞춰야 됩니다. 예, 구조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4x 플러스 3y가 들어가고요. 각각 이제 계수 들어가면 되죠. 예, 4의 제곱, 3의 제곱, 그 다음에 x제곱, 네, y제곱. 이렇게 뭐 들어가시면 돼요. 별거 아니잖아. 그럼 이놈은 4x 플러스 3y의 제곱이 요거 25고 요건 3이니까 얼마? 네, 75가 되겠죠? 따라서 요놈은 마이너스 75니까 마이너스 5루트 3 이상 이런 뭐 푸는 거는 배웠으니까, 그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양변에 3만 더해주시면 되니까 이거는 3 빼기 5루트 3 이상. 아, 이렇게 쓰는 게 힘드네요. 그죠? 이놈은 3 플러스 5루트 3 이하. 그래서 최대값 이놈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세 실수 요놈에 대해서 저놈의 최소값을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세 개짜리가 나오면 이거 100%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입니다. 그러면 뭐 산수 기하 평균은 없냐고요? 있어요. 있는데 걔는 안 내요. <laughs> 그리고 이 세 개짜리도 코시 슈바르츠도 이 세 개짜리도 내는 학교가 있고 안 내는 학교가 있는데 뭐 좀 내는 경우도 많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니까 세 개짜리는 알아두시면 될 텐데 얘는 뭐 그냥 100% 코시 슈바르츠다. 그냥 알고 가시면 돼요. 됐습니까? 그냥 알고 가시면 돼요. 네, 거의 뭐 왜냐면 세 개짜리에 대한 산수 기하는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갑니다. 그냥 예, 이거는 그냥 바로 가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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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로 가시면 된다. 예. 자, 구조가 뭘까 봤더니 이렇게 된 상태에서 x 빼기 2y 더하기 3z 이렇게 되겠습니다. X의 계수 1 제곱, y의 계수 2 제곱, 마이너스인데 제곱해도 플러스 2니까요. 3제곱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러면 x제곱, y제곱, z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별거 아닙니다. 그럼 이놈 어디야? x 빼기 2y 더하기 3z의 제곱은 이놈 얼마? 14죠. 이놈은 2니까 얼마? 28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놈은 루트 28은 2루트 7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0, 아, 2루트 7, 27이 아니라 <laughs> 2루트 7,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2루트 7 이렇게 되기 때문에 최소값은 가볍게 요놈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요놈을 만족시키는 두 실수 xy에 대해서 일단 조기는 xy가 뭐 음수에도 관계없죠. 코시 슈바르츠가 아닐까 이제 의심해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xy가 나오죠. 그러니까 산술 기하라고 만약 생각을 했다면 얘는 합이니까 당연히 뭐죠? 최소값이죠. 근데 최대 최소 둘 다 구하래. 아, 그럼 산술기하는 아니에요. 산술기하는 최소값만 구할 수 있습니다. 조일 때는, 곱일 때는 최대겠지만, 그래서 얘는 100%죠. 예, 코시 슈바르츠겠구나. 예, 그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또 기본 세팅 또 들어가야지 뭐, 그죠? 예. 이 세팅을 못 해주시면 안 돼요. 가보겠습니다. 일단 요놈 3x 플러스 y가 되겠고요. 계수 x의 계수 3, y의 계수 1이죠. 그 다음에 x제곱, 예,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예, 별거 아니에요. 겁먹지 마세요. 자, 3x 플러스 y의 제곱은 요놈은 10이고 요놈은 a니까 10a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겠네. 됐습니까? 그렇다면 이건 마이너스 루트 10a부터 시작을 해서, 그쵸? 예, 플러스 루트 10a까지입니다. 이거 또 잘 쓰세요. a 밖으로 빼주시면 안 돼요. 그 요놈이 최대고 요놈이 최소인데 차라는 얘기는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면 되죠. 그럼 얼마? 그쵸? 2 루트 10a. 요놈이 얼마다? 20이다. 다 됐네. 약분하면 루트 10a가 10이다. 그럼 a는 얼마면 돼요? 그쵸? 끝. 10이면 되죠 뭐. 이렇게 해서 가볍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